네, 안녕하세요. 네.
아니,
닥터김 능인테라피 김태성 박사입니다.
아니 얘기하지 말고 그냥 하세요. 야, 얘기가 필요 없어요.
자, 잘, 자, 잘 보세요.
저 요새 그 닥터김 능인테라피 유튜브에 지금 한 오만 정도가 있어서 아마 그, 그, 그 광고료로도 좀 먹고 살 수 있.
음. 자, 잘 보세요. 우리 몸은, 아니, 아니, 그, 그 오 분 안에 해야 돼.
아니 설명하지 말라니까 그냥 하라니까. 오 분인데 뭐 우리 몸이 아니야. 아니 아니 그냥 실기만 하니까 이 분은 다 돼요.
자, 저 여기를 풀을 테니까요. 여기를 풀을 테니까 이게 가까워지나 보세요.
어, 그냥
이게 가까워지나. 네, 이게 여기에 가서 닿는 게 아니라 여기 골반에 가서 닿아야 돼. 뒤꿈치가. 이 발가락이 여기 닿아야 되는 거예요, 이게.
이 분 경과, 이제 오 분 남았어요.
네, 자, 자, 오차, 예, 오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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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차.
분당 미금역에 그 사무실이 있는데 지금 삼 개월 예약이 완료돼서 오늘 그 노인정 봉사라는 그 그것 때문에 오셨어요.
저기 저 어차라는 건 뭐예요? 그 신림봉에 그냥 박 저기 저 파동이죠. 이렇게 오차, 예, 오차, 예, 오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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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차. 예. 자, 요거 하나만 볼게요.
우리 저 김동호 대표 기치료를 못 받네.
자, 보세요, 이제. 예? 자, 보세요. 많이 오죠? 예.
이제 삼 분 남았어요.
음, 자, 자. 어, 이게 아픈 거예요? 근막이 얼마나 많이 쪄들었으면, 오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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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차, 오, 오차, 오차.
다음부터 초시계 갖고 와갖고 땡 그냥 올려버려야 되겠어. 이게, 이게 말들이 많아져가지고 안 되겠어요. 딱 잘라야 되는데. 지금 카페에서 지금 세팅했다고 지금.
조금만 더, 어, 어. 이 정도 같으면 잠 못 자고, 소화 안 되고, 세상의 걱정은 다 짊어지고, 어, 어깨에다가 통자 메고 다니고, 어이구야, 어, 어. 자, 이제 보세요. 예. 예. 우리 몸에 한 곳만 잘 풀려도 전체적으로 영향을 다 받아요.
가면은 그 가자마자 의자 세팅한 데다가 이제 차를 주문해서 한 사람이 가서 갖고 와, 가, 주문해야 되고, 서유진 박사가 불법부터 출간 십 분 동안 어, 설명하면서 사인해서 주고, 십 분 지나서부터는 요가 간단하게 또
자, 네. 예, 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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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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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죽겠어. 어. 음.
그 우리 통기타 자연 치유, 저 치유 음악 노래, 그 다음에 신앙송 뭐 이렇게
예. 자, 일어나서 한번 보세요. 자, 우리 몸이 가동만 되면, 가동만 되면 다 풀어지는데, 가동.
됐죠? 자, 강남희 교수 빨리 들어오세요. 마지막으로 강남희 교수, 우리 저 우리 저 강.
자, 저는 이제, <laughs>